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향초를 해보겠습니다. E 마이너 곡으로 F샵이 나오는데요. 조표가 하나 붙었습니다. 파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4분의 3박자이고요. 한 마디 안에 3박자가 들어갑니다. 가운데 도에서 올라간 C의 4번 손가락으로 시작하고요. 여기는 쉼표와 이 16분음표 두 개가 모두 한 박이에요. 그래서 반, 시도, 그 다음에 시, 솔, 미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반, 네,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미에서 똑같이 한 번 더 눌러요. 반, 네, 이렇게 해서 또 다시 똑같이 나왔죠? 여기는 미인데 여기는 솔라입니다. 시도, 시라, 솔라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반, 그 다음에 F샵이 나왔네요. 네, 파샵으로 눌러주는데요. 파샵은 파에서 검은 건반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세 박자 누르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시 두 박자 누르고요. 하나, 둘, 그 다음에 2번으로 벌려서 네, 모두 다 눌러볼게요. 미파, 미파는 한 박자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시, 그 다음에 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여섯 박자가 흘러가네요. 오른손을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반박자 쉬고 들어가요. 네, 노래는 좀 더 빠르게 흐르는데요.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 속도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노래는 2, 3, 4페이지로 되어 있고요. 노래만 두 번 하셔도 되고요. 여기를 전주로 쓰시고 1, 2, 3, 4페이지, 그리고 중간에 또 간주로 한번 쓰고 1, 2, 3, 4페이지를 두 번 하셔도 되겠습니다. 왼손 반주는 쿵짝짝으로 만들었습니다. 왼손은 E 마이너에서 쿵짝짝. 네, 먼저 해볼게요. 여기 누르는 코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쿵짝짝 네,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혹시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미에서 한 번만 누르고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다음에 A 마이너 라도미입니다. 오른손이 위쪽에서 연주해서 올라가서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솔 시레입니다. G 코드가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여기 B 코드가 있는데요. 이 코드가 조금 어려워서 여기를 시레파로 이렇게 누르는 건데 자리를 바꿔서 조금 누르기 쉽게 만들어 봤어요. 네, 혹시 어려우시면 레샵 하나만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 파가 나오니까 레 샵이나 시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 음과 겹치지 않는 음을 누르면 되는데요. 레 샵, 파샵은 이렇게 레와 파를 오른쪽으로 검은 건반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 파, 시 이렇게 눌렀어요. 다음도 해보겠습니다. 네, 반주는 쉽게 만들었어요. B코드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왼손 반주는 쿵, 짝, 짝인데요. 한 박자씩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을 밑 누르고 시도, 그 다음에 시, 솔, 미. 네, 그 다음에 올라가서도 똑같이 눌러요. A 마이너 라도미로 쿵, 미, 파, 미, 도, 라 두 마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해볼게요. 솔, 시, 레 이렇게 누르고요. 왼손 누르고 시, 도, 시, 라, 솔, 라. 네, 그 다음 B코드가 나왔는데요. 레 샵, 파, 시 이렇게 눌렀어요. 레하고 파는 검은 건반, 시 제자리에서 네, 이렇게 파랑 같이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쪽도 해볼게요. 다시 E 마이너 코드가 나왔네요. 네, 시 누르고 쿵 짝까지 들어가면 두 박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 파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 여기 해볼게요. 시, 미, 파하고 솔이 4번으로 가서요. 솔하고 시는 살짝 벌려지는데요. 이렇게 살짝 띄워서 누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띄워서 네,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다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를 연결해 볼게요.
다음에 이쪽 미 누르고 왼손만 눌러서 마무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주 구간 설명을 모두 마쳤는데요. 여기는 전주로 쓰이고 또 노래가 1절이 모두 끝나면 간주로도 쓰입니다. 네, 이쪽을 천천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전주로 하시고 네, 그 다음에 2절 돌아올 때도 한 번 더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하고 노래 페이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해볼게요. 가운데 도 자리 옆에 있는 시에서 시작해요. 네, 박자가 두 박자, 한 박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 두 박자입니다. 하나, 둘, 그리고 다시 시를 쳐요. 위에서 시를 또 칩니다. 그 다음에 라를 치는데요. 여기 보시면 주황색이 있고 검정색이 있어요. 검정색은 1절에서 불러요. 바, 다 멀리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은 2절에서 한 입, 두 입, 네, 뒤에가 짧죠? 여기는 바다 멀리, 네, 2절에서는 한 입, 네, 한 박자 한 박자입니다. 한 입, 두 입, 뒤에가 짧습니다. 네, 1절과 2절을 모두 한번 쳐볼게요. 1절에서는 네, 라를 붙여서 라, 솔, 라, 시, 네, 바다 멀리. 그리고 2절에서는 한 입, 솔을 바로 쳐요. 한 입, 두 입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런데 그냥 편안하게 1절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른손을 쭉 해볼게요. 아래서 시 두 번, 위에 올라가서 시를 두 번 치네요. 네, 1절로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도, 미, 미가 길죠. 도, 미, 레, 라, 시. 여기 한 박자, 여기 한 박자 반이에요. 라, 시, 도, 도는 붙였어요. 그래서 머물렀다가 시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도, 미, 한 박자 반, 레, 네, 도, 미, 레. 그 다음에 라, 시, 시 길게, 도, 도 머물렀다가 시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볼게요.
네, 왼손과 같이 하면 좀 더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운데 미입니다. 이렇게 아래쪽 가운데로 내려와서 미 3번 잡고 시작합니다. 미, 둘, 미. 그 다음에 F샵이 나오죠? 파는 검은 건반을 오른쪽으로 가서 눌러주면 돼요. 네, 미, 둘, 미, 파, 둘, 파 이렇게 눌렀어요. 그 다음에 솔, 파 하나 반. 네, 파가 한 박자 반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오른손을 해봤습니다. 왼손도 해볼게요. 왼손도 앞에랑 똑같이 되어 있어요. 왼손 반주를 그려놨는데요. 쿵, 네, 새끼손가락을 말하고요. 짝짝은 1번과 3번을 누르는 걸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거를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그냥 잔잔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똑같이 미솔시로 두 개가 들어갔어요. 마디 E 마이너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라도미는 네, 여기 오른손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 이쪽에서 움직이니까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라, 도, 미, 그리고 다시 미솔시. 네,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림을 미, 솔, 시를 두 번씩 치는 거예요. 쿵, 짝, 짝. 그 다음에 C 코드는 도미솔입니다. 도, 그 다음 미솔 두 번. 네, 반주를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 코드가 나오는데요. 네, 여기 조표에 F샵이 있었죠? 그래서 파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면 됩니다. 쿵, 짝, 짝. 네, 레 누르고 파라 두 번. 그 다음에 솔시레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네, 올라가셔도 되겠네요. 여기는 오른손이 위쪽에 있으니까 이쪽에서 누를게요. 그 다음에 B 코드가 나왔는데요. 네, 앞에서 레, 그 다음에 파시를 눌렀잖아요. 레하고 파는 검은 건반을 눌렀어요. 네, 코드가 조금 어려우실 때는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계이름 하나만 누르셔도 돼요. 여기에서도 그냥 미를 누르면 되죠. 그래서 미, 그 다음 미, 네, 여기는 라, 미. 여기 첫 번째 써있는 계이름 하나를 누르고 세 박자를 흘려보내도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괜찮아지시면 왼손 반주를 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미솔시, 쿵짝짝, 네, 똑같죠? B코드. 다음에 미솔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E 마이너 코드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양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E 마이너 미솔시를 두 마디 진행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시 누르고요. 네, 시가 겹치죠? 그럴 때는 미솔솔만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C가 겹치니까 아래쪽 너무 내려가지 마시고 미, 솔, 시에서 1번만 빼고 쿵, 짝, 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서 네, 그 다음 A 마이너 내려가 볼게요. 라, 솔, 라, 네, 바다 멀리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솔을 왼손 치고 치면 되겠어요. 쿵, 짝, 솔. 그 다음에 같이. 네, 그 다음에 미솔 시 눌러요. 네, 여기를 해볼게요. 도미솔로 바뀌었네요. 도미솔, 그 다음에 레파라. 네, C가 도미고 도미솔이고 D가 레파라입니다. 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도, 미는 같이 누르고 네, 꼬리가 뒤로 갑니다. 짧은 음표가 뒤쪽으로 가요. 왼손 치고 레, 그 다음에 D코드 갈게요. 라, 시 처음에 같이 치고 그 다음에 도 들어가죠. 네. 네, 머무르고 왼손을 누른 다음에 시 들어가요. 네, 붙임줄로 이어져 있어서 솔을 먼저 쳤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해볼게요. 쉼표 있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미솔 시죠. 다시 레파시. 그 다음에 미솔 시 이렇게 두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해주시면 돼요. 비어있는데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코드는 그냥 한 번만 썼어요. 네, 코드를 계속 많이 쓰면 화면이 너무 어지러워서 조금 뺐습니다. 같은 부분은. 여기 해보겠습니다. 미 3번으로 누르고요. 미 왼손 치고 같이 미. 네, 미 둘. 그 다음에 미. 파샵이죠. 파샵을 레와 눌러요. 네, 여기도 파, 둘, 파. 그 다음 미솔시로 옮겨가서 두 번째는 같이 누릅니다. 끝에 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시. 네, 여기 다시 해볼게요. 네, 겹치는 데는 3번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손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네, 노래가 2, 3페이지가 주로 되어 있고요. 조금 모자라서 4페이지까지 그렸는데요. 4페이지에 코드를 모두 정리해서 적어 놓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하고 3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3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미에서 미파솔로 한 박자씩 올라가 볼게요. 네, 파는 샵을 눌렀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파샵이 나오고 있어요. 도로 새끼손가락으로 올라가고 시솔 미. 네, 도는 두 박자입니다. 하나, 둘. 네, 한마디를 전체를 쉬죠. 한마디 전체를 쉴 때는 이렇게 온쉼표를 사용하는데요. 여기는 세 박자이라도 온쉼표 네 박자짜리를 씁니다. 네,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여섯 박자 모두 온쉼표를 쓰면 한마디를 쉴 수 있습니다. 여기 해보겠습니다. 위에 미에서 새끼손가락 5번으로 시작해서 내려오는데요. 미둘, 미. 그 다음에 3번으로 도둘, 시. 네, 두 마디 연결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라솔라를 치는데 손가락을 돌리거든요. 이렇게 위로 돌려요. 다시 해볼게요. 네, 도 3번 짚기 위해서 그렇게 돌려서 올라왔습니다. 도, 미, 도. 네, 검정색은 1절이에요. 시솔, 시. 손가락 4번으로 바꿔서 파샵으로 내려갑니다. 네, 여기 손가락을 바꾸지 않으면 여기를 1번으로 써야 돼서 바꾸는 게 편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파샵을 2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2절로 할 때는 도, 미, 도, 시. 여기 도가 조금 짧아져요. 네, 2절은 주황색으로 음표를 그려놨는데요. 네, 1절로 그냥 똑같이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이렇게 반주를 쿵짝짝으로 했는데요. 기본 음, 네, E 마이너의 이 미는요, 쿵이고 솔시를 묶어서 짝짝으로 두 번 칩니다. 왼손 반주를. 네, D코드 레에서 시작할게요. 파샵이 들어가죠. 다시 미, 솔, 시, 네, E 마이너 코드입니다. 네, 여기 C 코드 두 개 있는데요. 두 마디니까 쿵짝짝 두 번 하시면 돼요. 다음에 D 코드, G 코드. 네, G 코드는 이쪽으로 올라오셔도 되고 내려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른손과 너무 붙지 않으면은 적당한 거리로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C 코드, E 마이너 코드. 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B 코드 또 나오죠. 레, 파를 검은 건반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C로 눌러요. 레, 파, C입니다. 네, 이렇게 손가락 번호는 편한 손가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 하시면 돼요.
양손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미파솔 올라갈 때 왼손 하나, 둘, 셋입니다. 네, 그 다음에 D코드 왼손 내려가죠. 레파라 도 둘이니까 쿵짝입니다. 그 다음에 시솔 같이 네, 미와 왼손 다 눌러주면 돼요. 왼손 한 마디 더 있죠. 네, 그 다음에 C코드 내려가고요. 오른손은 미로 올라가네요. 두 마디를 연결해서 해볼게요. 왼손은 C코드 도미솔을 쿵짝짝 쿵짝짝 하면 됩니다. 끝에 들어가고요. 도, 둘, C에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D코드 할게요. 여기 하고 있습니다. 왼손 레파라, 그 다음에 솔시레 이렇게 올라가요. 오른손은 라, 솔, 라, 시입니다. 네, 한 박자니까 같이 하나씩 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G코드 올라와서 눌러요. 네, 여기 C코드 해보겠습니다. 1절로 해볼게요. 도, 미, 도. 네, 하나씩 눌렀죠? 네, E 마이너 여기 해보겠습니다. C, 솔, 손가락 바꾸고, 네, 그 다음에 B코드 레파는 검은 건반이었죠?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2절로 해서 여기 8분음표로 들어가면요. 뒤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E 마이너죠? 네, 이렇게 해서 2절로 할 때는 8분음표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하시고 노래는 편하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양손 누르고 4페이지 마지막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4페이지 마지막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미를 4번으로 잡고 네, 마지막 멜로디 별로 안 남아 있어서 여기다 코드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오른손 먼저 해볼게요. 4번으로 잡고 미, 둘, 미. 그 다음에 도, 둘, 아래 시를 눌러요. 네, 두 마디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도시인데요. 네, 손가락 벌리기 어려우시면 1번으로 띄고 올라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라솔 미. 네, 미도시 라솔 미 다시 해볼게요. 2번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1번으로 하셔도 돼요. 파, 미, 파 이렇게 눌러볼게요. 파는 샵입니다. 솔, 둘. 네, 이렇게 해서 노래가 끝납니다. 여기까지 노래를 끝내면 2절로 다시 한 번 더 가는데요. 여기는 맨 마지막에 두 번 했을 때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다시 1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1, 2, 3, 4페이지 여기까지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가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두 번 왔다고 생각하고 한번 뒤쪽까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를 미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네, 솔시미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솔시미예요. 네, 여기 솔시미 글씨를 다시 한번 더 적어 놓을게요. 다음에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미솔시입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미솔시를 여기 이렇게 세로로 적어 놨는데요. 코드를. 네, 그 다음에 A 마이너는 라도미, 라 누르고 도미. 네, 라, 도미 세로로 적어놨죠. 네, 여기는 이렇게 표시를 한 것을 이렇게 많이 쓰게 되면 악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정신이 없어서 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리듬고를 친 거예요. 다시 미솔시 두 마디를 눌러주면 돼요. 네, D코드 나왔죠? 레 파라입니다. 레 파샵 라. 네, 이렇게 한 마디 흘렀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코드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네, 두 개가 나와서 쿵짝짝을 하기 위해서 자리를 살짝 바꿨어요. 시레솔로 바꿔봤습니다. 그 다음에 레파샵을 누르면 되겠어요. 다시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G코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B코드를 위해서 레아 파샵에, 네, 레아 파샵을 눌렀어요. C 레파, 이렇게 B코드가 되죠. 그리고 그다음에 미솔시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미, 네, 마무리는 여기까지 하면은 다시 한번 돌아가는 거고요. 뒤로 가면 노래를 끝냅니다. 미 누르고 그 다음에 민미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설명해 볼게요. 네, 계 이름을 앉아서 다시 이렇게 적어놨어요. 솔, 시, 미입니다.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미솔 시죠. 네, 첫 번째 마디입니다. 미, 둘, 다시 미하고 이렇게 같이 치고요. A 마이너 내려가서 치면 되겠네요. 겹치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라 도미입니다. 네, 라 누르고 도미 두 번. 도, 둘, 시. 네, 도, 왼손 누르고 그 다음에 같이 다시 미솔시 올라올게요. 미도시 누르는데요. 손가락 이거 불편하시면 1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미, 도, 시.
라, 솔, 미. 네, 한 박자씩 하나씩 하나씩 들어갔어요. 하나, 네, 같이 하나씩 맞춰서 누르면 되겠습니다. 왼손은 미, 솔, 시 이렇게 눌렀어요. 그 다음에 레파라입니다. 이쪽 하고 있어요. 파샵과 같이 레, 파샵, 라. 그 다음에 같이 네, 두 개는 같이 누르고요. 마지막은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볼게요. 왼손 시, 레, 솔이고 그다음 B코드의 레파를 눌렀어요. 새끼손가락은 안 붙이셔도 됩니다. 솔, 네, 시레 솔 눌렀어요. 솔과 시레 솔. 그 다음에 시와 레파를 누르면 소리가 이렇게 맞아요. 그 다음에 미솔 시, 네, 미솔 시 이렇게 누르죠. 네, 왼손 미솔 시 하니까 솔을 눌렀네요. 미 누르고 쿵짝짝 하고 앞으로 돌아가시면 되고요. 노래를 끝낼 때는 여기로 그냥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손 미 누르고 끝내고요. 마지막은 솔, 시, 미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왼손은 미와 미를 같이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옥타브로 아래쪽에서 누르면 쾅 하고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손 설명을 모두 마쳐봤는데요. 왼손은 E 마이너 코드는 미, 그 다음에 솔, 시를 같이 두 번 눌렀어요. 네, 이 리듬꼴을 왼손 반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쿵, 짝, 짝. G 코드도 나왔죠. G 코드 솔, 시레는 솔, 시레. 네, C 코드 도미솔 나왔습니다. 도, 미솔. 네, A 마이너 코드도 나왔죠. 여기 라. 네, 이쪽에서 해보겠습니다. 라, 도미. 네, 조금 어려운 B 코드 나왔는데요. B 코드는 레를, 레파를 먼저, 원래는 이제 시레파인데요. 자리 바꿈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레, 샤, 파, 샵. 네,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시와 같이 누르면 돼요. 네, D 코드도 나왔습니다. 레, 파라인데요. 파는 조표에 걸려있기 때문에 검은 건반을 눌러줬습니다. 네, 검은 건반을 이렇게 누르면 돼요. 코드를 모두 여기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거 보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양손 설명을 모두 마쳐봤습니다. 네, 양손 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노래를 모두 마쳤습니다. 페이지는 1, 2, 3, 4페이지로 되어 있고요. 1페이지는 전주이고 또 중간에 2절로 들어가기 위한 간주로 쓰입니다. 네, 처음에는 여기까지 하시고요. 한 번 더 하신 다음에 두 번째 때는 끝까지 하시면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악보는 멤버십 커뮤니티에 있는데요. 네, 멤버십 커뮤니티 창이라는 것은요. 멤버십은 회원 가입을 말해요. 네, 제가 설정한 금액은 한 달에 4,990원이고요. 월결제로 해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멤버십 창이 따로 열립니다. 그래서 멤버십이라는 네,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에 악보가 모두 올려져 있습니다. 네, 업로드한 모든 노래의 악보들이 있어요. 핸드폰으로 캡처하셔서 네, 알맞은 크기로 사진 인쇄가 되는 프린터기로 네, 출력을 할 수 있는데요. 사진 인쇄 기능이 없으면은 출력이 안 되고요. 사진 인쇄 기능이 있는 프린터기만 출력이 됩니다. 네, 이거는 문서가 아니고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이라서 제가 사진으로 찍은 것이에요. 그래서 사진 출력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